안녕하세요. 열한 살, 여덟 살, 세 살 쌍둥이를 키우고 있는 아들넷 엄마입니다.
망치가 있었어?
오늘은 쌍둥이를 삼십삼 개월 동안 가정보육한 진짜 이유를 이야기해 볼게요. 사실 작년 이십이 개월 때 어린이집을 오전만이라도 보내려고 했었는데 어린이집 순번이 안 된다는 거예요. 네? 애가 넷인데 일 순위가 아니라고요? 형아들은 이제 초등학교에 다녀서 미취학 아동 인정이 안 되고 맞벌이가 아니고 외벌이라서 우리 집은 외벌이에 미취학 아동 두 명, 맞벌이 미취학 아동 두 명에 순번이 밀리더라고요.
같이 가?
정말 황당. 주변에서 민원을 넣어라 말도 안 된다 다들 흥분해줬지만 안 그래도 작게 태어나고 아직은 작은 둥이들이라 마음도 안 내키고 그냥 아직 보낼 때가 아닌가 보다 하면서 일 년 더 가정보육을 했네요. 다행히 올해는 제가 사업자 등록증 낸 게 있어서 맞벌이 미취학 아동 두 명으로 높은 점수로 일 등, 이 등으로 원하는 어린이집에 잘 들어갔어요. 둘이라서 서로 의지가 되는지 생각보다 적응을 잘해줘서 너무너무 기특하고 마냥 고맙고 그래요. 일 년 더 가정보육하길 참 잘했다는 생각이 들어요. 그럼 찬둥이 어린이집 적응기 삼 주차 영상 시작합니다.
슬펐어? 코 자는 게 슬펐어, 거기서? 집에 오고 싶었어? 아유, 이은찬! 우리 은찬이 울었어.
다녀왔습니다. 간식은
간식 맛있어요? 아이고, 잘 먹네.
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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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응? 은찬이, 우찬이 먹어? 왜 우리 우찬이? 주홍아는 학교.
윤찬이, 윤찬이 잘 잤어요?
오늘은 윤찬이가 엄청 울었어.
윤찬이요?
네. 오늘은 특
잘 가죠. 쭈한 학교. 이유찬.
원장님께도 인사드리고 가자.
이윤찬. 어.
네, 안녕히 계세요.
이윤찬.
다녀왔습니다. 떡이 아닐까 그랬는지. 어제 오후 간식은 끝까지 둘 다 되게 잘 먹었는데 오늘 오후 간식은 별.
아.
아니, 그거 말고 부활 코너 먹고 그럴까?
다 골랐어? 아!
아, 왜? 오천아. 우리 초코 먹자.
그러니까 음, 알겠습니다.
세 명이구나.
여기 잡고 여기 여기 잡는 거야, 여기 여기.
여기 친구랑 같이 들어가.
그렇지. 이렇게 잡는 거야.
그럼 시원이. 엄마 봐봐.
예뻐. 이쪽도 이쪽 손으로 여기는 어, 여기 이렇게 잡는 거야.
잘할 수 있지? 그치? 손잡고 들어간다.
오늘 한일반 진짜 맛있는 거 만든대. 딸기 가지고.
우리 오늘 딸기로 오늘 수업한대.
자, 여기 정리. 시원이 먼저 들어갈게요, 선생님. 네, 시원이 신발 정리.
그럼 엄마.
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